한 다섯 시, 다섯 시 반쯤 일어나는 거예요. 다섯 시 반쯤 일어나면은 한 이십, 삼십 분 정도 준비하거든요. 이십, 삼십 분 준비해가지고, 어, 그 방송 바로 하는 거야. <laughs> 우리 시간이 그렇게 안 걸려. 다른 여자분들은 뭐 기초 화장품 바르고 화장하고 뭐 이러는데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그러거든. 근데 나는 그렇게까지는 안 걸리고 한 이십, 삼십 분 정도. 그래서 어제는 밖에서 저-, 저녁 식사하셨냐고? 아니요, 어저께요. 우리 엄마가 열심히 부르더니 저거 했어요. 애들이 그 통닭 먹고 싶다고 그랬다고. 열한 시 반이요. 열한 시 반 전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열한 시 반 좀 넘을 때가 있고 열한 시 반 정도에 자는 것 같아요. 응. 우리가 운동을 갖고 가지고 운동하는 데에서 다 씻고 오거든요. 씻고 넘어오면은 한 열 시, 열한 시 반 정도 되는 것 같거든. 그럼 바로 자 와가지고 안녕하세요. 에이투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. 새로 오신 분들도 지금 오신 분들도 질차 추천 매너챗 부탁드리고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. 아홉 시 정도에 이제 운동 가거든요. 운동 가면 열한 시까지 거기 있다가 이렇게 열한 시 정도에는 이제 다 씻고 나와요. 어. 정안님 식사 준비는 안 하세요? 식사 준비? 우리 엄마랑 같이 해요. 어. 아홉 시에 내려가면 아홉 시 반쯤 이제 밥 먹거든요. 응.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정도. 우리 엄마가 차려놓으면 아홉 시 반이면 밥 먹고 들어오고, 그 전이다라고 하면은 조금, 음, 같이 가, 같이 먹고 같이 치우고 올라와요. 네. 식사 준비를 안 한다고? 밑에 내려가면 뭐 엄마랑 같이, 엄마랑 둘이 있는데 뭐 둘이서 같이 알아서 먹지. 응, 응. 근데 있는 반찬에다 그냥 먹는 거라서 그렇게 크게 식사 준비라고 할 게 없어. 냉장고에서 반찬 꺼내고 우리 엄마가 찌개 했으면 찌개 이렇게 먹고 뭐 이런 거라서 크게 뭐, 음, 식사 준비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. 뭐 계란 먹고 싶으면 계란 후라이 하면 되고, 음. 햄 먹고 싶으면 햄 하면 되고. <laughs> 햄 구이 있잖아요. 구워 먹잖아. 햄 이렇게 자르면 그냥 이렇게 구워 먹는 거. 이 정도로 해가지고 뭐 크게 할 거 없어요.